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모여 예배를 드리는 이 주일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주일 그러면 주님이 부활하신 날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절은 교회 절기 중에 가장 큰 절기 중에 하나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는 더욱 불쌍한 자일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사실은. 제자들은 다 만났죠. 만났죠. 오백여 형제가 동시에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실제로 그 주님을 만나진 못했어요. 근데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 주님을 만났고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내 부활로 믿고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거의 매년 우리가 한 번씩 살펴보는, 한 번이나 두 번씩 살펴보는 본문입니다. 바로 세례식 때 우리가 읽고 살펴보는 본문이지요. 여기 앉아있는 성도들 대부분이 세례를 받을 때 주님 앞에서 고백했던 내용이에요. 내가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살겠습니다. 또 다른 성도들이 세례를 받고 그것을 고백할 때마다 함께 고백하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하죠. 세례를 받는 것은요, 여기 예배당에서 물세례를 받건 강가에 나가서 침례를 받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세례 받을 때의 가장 핵심의 내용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
육 장 삼 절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이다. 사 절에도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오 절에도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고, 육 절에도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몸이 죽었고, 팔 절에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어야 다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육 장 오 절 말씀, 앞에 화면을 보시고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근데 이 말씀을 한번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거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지 못하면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지 못한다입니다. 부활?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지 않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마지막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전부 다 부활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살아있는 자는 죽은 자와 분리돼요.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자기 죄를 죽이고 자신을 죽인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 죽지 않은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지 않은 사람은 영원히 죽을 사람이 되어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그 사실을 오늘도 고백했어요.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죽기를 각오한 성도, 아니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은 성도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었다는 그 사실을 너무나 생생하게 깨우치고 기억하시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주셨냐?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이 떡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받아 마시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 곧 언약의 피다. 바로 성찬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깨닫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다시 내가 부활할 사람으로 살겠다고 하는 각오를 새롭게 하는 것이 성만찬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앞에 좀 보십시오. 떡상은 있는데, 성만찬상은 있는데 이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유는 마스크를 열고 이 안에서 움직이면 전염병이 걸릴까 봐. 왜 하필 이때에 구십이 넘은 우리 장로님이 살면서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일들이 지금 이 세대에 우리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까? 이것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집입니다. 여기 제육 번 권징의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죄가 중대하여 교회와 주의 성호에 욕이 되게 한 자에게 유기 또는 무기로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을 무엇라고 하느냐? 수찬정지라고 합니다. 죄가 중대하여 주의 성호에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욕되게 한 자에게 주는 벌이 수찬정지예요. 저희 교회는 지금 두 달 동안 성찬을 떼지 못했어요. 앞으로도 얼마 동안 성찬을 떼지 못할지 모릅니다. 이것은 저의 죄 때문입니다. 장로님의 죄 때문입니다. 권사님의 죄 때문입니다. 집사님 죄 때문입니다. 우리 죄가 얼마나 중요, 중한지 하나님께서 너희들 성찬 그만 떼! 너희들 성찬 그만 떼 하고 수찬을 정지시킨 것입니다.
죄의 삶이 끝나고 영원한 부활의 소망으로 큰 기쁨을 누려야 할 이 부활주일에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죄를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 되어서 성찬도 되지 못하고 기쁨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마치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초유의 사태가 되어 초유의 시대가 되었는데 목사인 제가 통곡하지 않습니다. 장로님 나와서 엎드리지 않습니다. 권사님 나와서 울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는 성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냥 모른다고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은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백성들이 아무런 반응을 하고 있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를 딱 열어보면 하나님이 하늘을 향해 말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땅이여 들으라. 하나님 말씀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하늘을 보며 땅을 보며 하나님이 통곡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은 뿐이니라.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듣기 싫어했습니다. 꾸짖는 말씀, 하, 왜 저렇게 살기도 어려운데 맨날 꾸짖는 설교만 하나? 이사야 선지자 너나 똑바로 해! 여러분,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예배에 나와 죄를 고백하고 죄를 용서받으며 삶이 회복된다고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사모했습니까? 주일날 예배 안 드리니까, 예배 못 드리게 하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집에서 쉬고 있는 성도들 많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들어주신다고 믿습니까? 새벽 기도 안 하니까 편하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배 드리는 것을 번거롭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원통한 마음 풀지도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진노 속에 멸망을 당했지요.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더라면 그들은 이 땅에서 없어져 버렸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래도 붙잡아 주시고, 그대로 차, 그, 그래도 찾아오시고, 그래도 인도하시고, 그래도 선한 길로 이끄셔서 그들을 다시 번성케 하시고 고국의 땅으로 돌아와 성전 세워주시고 평안히 예배할 수 있는 일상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성전이 완공되고 나서 불과 백 년쯤 지난 다음에 말라기 선지자가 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않겠다. 다시 말하면 멸망당할, 멸망당할 죄악들이 또다시 반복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죄로 죽어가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천 년 전 이 땅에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분을 죽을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서 일생 동안 살아가신 삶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야 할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기쁘고 행복한 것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삼 년 동안 이렇게 가르치시다가 어느 날부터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백성의 서기관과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잡혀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몰랐어요. 예수님 뜯어 말리다가 베드로 혼나기도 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이 그 말씀에도 무서워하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묻지도 못했어요. 근데 그 말씀 끝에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더하세요. 누구든지, 저 좀 보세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라 부활하고 예수님을 따라 영생을 살아가려면 예수님과 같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당시 제자들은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자 굉장히 슬퍼하고 낙심하고 절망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낙심에 빠진 제자들을 한 분씩 한 명씩 한 명씩 찾아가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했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본인도 자신도 부활하고 영생일, 영생할 것이라는 소망을 갖게 되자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게 되었지요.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육신의 삶을 끝내고 주님의 품에 안겨 영생하는 안식을 얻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언젠가는 그날을 겪게 될 텐데, 그리고 그날을 겪게 될 텐데, 그들과 함께 안식하다가 부활해야겠죠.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성찬을 떼는 것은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과 함께 죽고 살기를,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빈 성찬상으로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날을 소망하는 삶을 살기를 그치라고 수찬을 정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고 계시는 거예요. 죄인을 거룩하게 하고 소망 안에서 살게 하는 그 은혜로운 성찬을 하나님께서 금지시킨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문재인 대통령 때문입니까? 경기도 도지사 때문이에요? 혹시 하나님께서 이사야와 말라기를 통하여 하신 그 말씀을 지금도 하고 싶은 것은 아닐까요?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절기를 싫어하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낙심하지 않는 것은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을 것은 그분을 따라가면, 그분을 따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면, 말씀을 듣고 죄와 악을 버리면, 원통한 마음을 풀고 보내주신 이웃을, 보내주신 성도를, 가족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활의 소망이 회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 듣고 주님께로 돌아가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마음을 찢고 울며 삶을 고치는 회개가 이루어지면 주 앞에 모여 기쁨으로 은혜 받는 예배가 회복될 것입니다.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부활을 소망하는 이 성찬도 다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동영상 하나를 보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잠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영생의 소망으로 큰 기쁨을 누려야 할 부활주일에 전염병으로 성찬도 떼지 못하는 징계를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서 울고 겸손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면 놀라운 회복과 부활의 소망이 가득 찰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서 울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부활의 소망을 회복하는 큰 기쁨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먼저 죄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아직도 죄를 깨닫지 못하니 얼굴 뻣뻣이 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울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지도 않습니다. 죄라는 이야기만 나오면, 너 잘못했다는 이야기만 나오면 마음이 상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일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옵소서. 거짓과 위선됨을 깨닫게 하옵소서. 탐욕과 음란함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기적이고 교만한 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원통을 풀지 않고 미워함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삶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은 소망이 넘치고 기쁨과 행복이 넘쳐날 것인데, 우리의 죄악된 모습 가운데 여전히 살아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여전히 이기적으로, 여전히 음란하며 여전히 탐욕을 품고 여전히 미움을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러면서도 은혜를 구하고 그러면서도 성찬을 띠고 그러면서 부활하겠다고 그러면서 영생하겠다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식적이고 헛된 믿음을 주님, 이제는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통곡하며 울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나를 위해 물과 피를 아낌없이 흘리신 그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온 세상이 전염병으로 벌벌 떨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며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는 이때에 주님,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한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일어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갔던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이 갔던 그 참음의 길, 예수님이 갔던 그 용서의 길, 예수님이 갔던 그 놓음과 회복의 길을 다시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엎드려 울며 통곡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가득 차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는 지금 이 시대의 인류와 대한민국과 특별히 대덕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